레인지로버 스포츠 차량이죠. 십육 년식 차량입니다. 어, 자주 작업할 기회가 없어서 촬영을, 어, 탈착, 탈거하는 방법도 같이 좀 안내 좀 해드릴게요. 매번 제가 중간에 영상만 찍고 마지막에 피니시만 찍으니까 중간에 궁금하신 분들이 계신가 봐요. 자, 이 차는 뒤에를 뜯습니다. 뒤에 이렇게 고무 이 부분 걷어내면 팔 밀리미터 두 개 있어요. 나머지는 이제 뭐 비슷해요. 다른 차들하고. 좌우 은색 몰딩 빼가면서 앞으로 넘어가면서 빼면 되고요. 기스에 조심히, 기스 안 나게 조심히 탈거하면 되겠죠. 앞은 전체 이 가죽 센터 fascia가 그냥 핀 방식이에요. 밑에서 핀, 가운데 핀. 이래서 이렇게 밑에서 빼면서 위로 올리면 지그시 빼면 빠집니다. 어, 전체적으로 뺀 다음에 다시 한번 촬영을 해볼게요. 오전에 진행했던 에이 파이브는 이미 끝났습니다. 레인지로버 스포츠 와이드 모니터 시공을 준비하고 있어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뒤에 부분 탈거하고 모니터 탈거하고 이 앞에 판넬, 이 부분이 이제 오디오죠. 뒷부분이 오디오 부분도 탈거를 해서 check by check 작업을 할 겁니다. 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전체적인 대시보드 가죽 커버도 탈거가 됐어요. 마지막에 조립 시에 준비된 마감재로 또 교체가 돼서 조립이 될 건데요. 꼼꼼하게 서두르지 않고 작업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면 뒤에 거 볼트 팔 밀리미터 두 개 풀르고 뒤쪽 송풍구 쪽 탈거하고요. 이 부분은 앞에부터 떼면 안 돼요. 이 뒷부분부터 잡고 힘 조절을 하면서 천천히 핀 방식이 지금 포인트 보이죠? 네. 이 부분들이니까 여기 지금 보시면 이렇게 여기 하나 이런 식이에요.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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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빼시면 돼요. 이렇게 좌우 같이 다. 나머지는 이제 팔 밀리미터로 볼트를 풀어서 오디오를 탈거해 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을 좀 많이 촬영하네요. 그래도 이렇게 남겨놓은 게 좋을 것 같아서 다시 또 손에 카메라를 들었습니다. 지금 여기는 은평구 핫플레이스 캡틴홍이 직접 운영하는 대한민국 하나밖에 없는 캡틴홍 매장, 매장입니다. 간혹 뭐 분점 뭐 이렇게 하시는데, 분점 우리 초등학교 오 학년 아들과 일곱 살 아들이 잘 크면 그때 생각해 볼게요. 그때까지 몸 건강히 공부도 열심히 하면서 마일리지를 쌓아보겠습니다. 오늘은 레인지로버 스포츠 차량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뒷부분부터 좌우 띄고 커버 띄어서 오디오 탈거했어요. 모니터 띄었고요. 이제 이 jack by jack으로 작업을 할 건데, 이게 작업을 제가 많이 하다 보니까 어 약간 팁이 좀 있어요. 그래서 고객님들한테 작업 전에 몇 가지도 설명드리기도 하고 그러는데, 어찌됐든 지금 얘는 그 순정 부품을 사용해서 조립이 됩니다. 그래야지 얘가 일어나요. 아, 순정이구나 하고. 그래서 순정 두 가지 부품을 새로운 와이드 모니터에 이식 후 조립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레인지로버 글러브박스 탈거하는 방법 간단한데요. 이거 보이시죠? 이 부분을 이제 열리기 전에 누르는 거예요. 이렇게 좌우를 아래 방향으로 누르면 탈거가 됩니다. 좌우 이거 보이시죠? 눌리는 거. 예, 지금 전반적으로 작업이 잘 진행되고 있습니다. 네, 지금 마감재 이렇게 탈거해야 됩니다. 이렇게 순정이 오리지널이에요. 이렇게 해서 탈거를 해서 새로운 마감재에 요 크롬을 이식할 거예요. 그렇죠? 이렇게 길게 되어 있는 레인지로버 스포츠. 보그는 그냥 짧아요. 그죠? 근데 여기는 좀 길죠. 이렇게 해서 나머지 작업을 진행해 볼게요. 이게 오른쪽에 오리지널 레인지로버 스포츠 모니터 커버고요. 왼쪽에 새로 장착될 안드로이드 모니터 전용 커버입니다. 네, 여기 크롬 몰딩이 조립이 될 거예요.
다시 고정해서 마지막 촬영 진행해 보겠습니다. 네, 지금 준비된 마감재로 조립을 해놨어요. 이제 일단 기본적으로 좀 차 나가서 전체 세팅하고 기분 좋게 조립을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드디어 레인지로버 스포츠 안드로이드 모니터 시공이 끝났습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주행 테스트 다 했고요. 지피에스도 정확하게 수신 확인하고 이제 전체적인 세팅 잘 되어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아, 연결을 원하는 제품의 핫스팟을 켜고요. 설정에서 네트워크 설정 들어갑니다. 캡틴홍 연결을 하면 이렇게 부채 모양이 생겨요. 이때부터는 다운받은 어플을 사용할 수 있는 거죠. 그죠? 지금 이 마감재도 바뀐 거예요. 아까 전에 중간에 보시면 마감이 바뀐 거고 깔끔하죠? 기존의 모니터보다 훨씬 더 이 차량과 잘 어울립니다. 지금은 오디오는 aux 모드가 맞춰져 있어요. 노이즈 없는 것도 확인했고요. 원래 차 들어왔을 때 볼륨 이십일부터 아무것도 없을 때 aux에서 노이즈가 나는 걸 확인했고, 스마트폰을 꽂아서 삼십부터 또 노이즈가 있는 걸 확인했었는데, 네, 노이즈 없이도 작업을 했습니다. 아, 이제 별도 마이크도 설치했고 지피에스도 위치 확인해서 다 세팅이 끝났고요. 필요한 어플들을 다운받아서 사용이 가능한 안드로이드 모니터예요. 그죠? 카카오내비, 뭐 키보드, 네이버, 음악을 듣는 바이브, 티맵, 카플레이는 내장되어 있고요. 아틀란, 플로우까지 다양한 어플들이 지금 깔려 있습니다. 당연히 유튜브도 깔려 있고요. 쭉 보면 오리지널 누르면 다시 이렇게 순정으로 빠져나옵니다. 제가 이제 이 순정 상태를 볼 수 있죠. 후방 카메라 순정 그대로 사용할 수 있어요. 네. 레인지로버 스포츠 전용이니까요. 네, 이렇게 해서 파킹을 하면 이렇게 들어가고 홈 누르면 다시 이제 홈으로 빠져나갑니다. 멀티미디어 안에 이제 음악이나 비디오 있고 나머지 뭐 카플레이 뭐 나머지 다 비슷한 거니까 뭐 계기판 모드도 있고요. 어, 이 모델은 뭐 저희가 박람회에서 만났던 음, 공장 제품인데 뭐 워낙 안정적으로 유명한 회사였어요. 워낙 좀 그 제품을 또 주는 그 바이어도 좀 깐깐하죠, 이 친구. 이 공장 거는 비밀번호가 뭐냐, 기본적인 화면 세팅이나 아니면 안드로이드 세팅. 어, 참고로 지금 제 계정을 한번 지워볼 건데요. 왜냐면 여기 구글 플레이 스토어가 이렇게 들어가면 들어가지죠? 음, 지금 제 걸로 먼저 로그인해서 고객님 거 이제 필요한 것들 다 깔아놨어요. 업그레이드 다 해놨고 뭐 깔 건 다 깔았고요. 네, 지피에스도 수신하는 거 확인했고요. 제 계정을 한번 지워보겠습니다. 이쪽 모드로 들어와서 비밀번호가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개, 육이 여섯 개. 오케이. 이름 들어가지죠. 나머지는 크게 만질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뭐 혹시 뭐 들어가셔서 뭐 이게 기계가 잘못되거나 그러진 않으니까 들어가셔도 되고요. 네, 나머지 이 화면 맞출 때는 이 방으로 들어오면 되고요. 네, 그죠? 카 타입부터 해서 팩토리 테스트 안쪽에 뭐 이게 모니터가 뭐냐 그런 걸 볼 수 있어요. 다시 나가볼게요. 어쨌든 지금은 화면 세팅 값은 잘 세팅이 돼 있으니까 저는 계정을 지우고 안드로이드 쪽으로 들어가 볼게요. 쭉 내리면 계정입니다. 제 계정을 삭제하겠습니다. 삭제했고, 간혹 이 기계 쓰시는데 뭐 시간이 안 맞는다 라고 하시면 똑같이 이 안드로이드 세팅 안에 들어오면 여기에 있어요. 뭐 매번 제가 말씀드리지만 이 상태에서 어 이거 표준 시간대 선택 중국으로 돼 있는데 세팅이 안 되는데 라고 하시는 분들은 시간대 자동 설정이라고 보이시나요? 제가 잠시만 이렇게 한번 재보시죠. 네, 시간대 자동 설정이라는 메뉴를 비활성화하세요. 그러면 이렇게 표준 시간대 선택이 뜨죠? 이럴 때 눌러요. 쭉 누르면 바로 한국이 타이페이 밑에 한국 표준 시간 누르면 한국 표준 시간이 적용이 돼요. 볼터치 이용해서 이전 이렇게 나가면 되겠죠. 나머지 뭐 여기 태블릿 정보 뭐 쭉 다 나와 있고요. 계정 지웠고 쭉 전체적인 이제 안드로이드에 대한 세팅을 할 때는 이 메뉴로 들어옵니다.
홈 누르면 홈으로 빠져나가고, 지금까지 열려있는 거 이렇게 누르면 뜨죠? 쭉 해서 다 지울 수 있어요. 네. 일단 이렇게 라이트를 켜보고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깔끔하죠? 마감재가 이 크롬이 원래 순정이에요. 그러니까 순정을 사용해서 조립이 되다 보니까 굉장히 깔끔하게 조립이 됩니다. 참 많이 만들면 잘 만드는 것 같아요. 저도 많이 시공하니까 노하우가 쌓입니다. 어찌됐든 오늘의 결과물, 어, 굉장히 만족스럽고요. 이제 고객님께서 오시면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아요. 이 제품은 저희가 시공해서 아직 에이에스로 들어온 적이 없는 공장 거라, 어, 자신있게 권해드리고 있고, 아, 저희가 다른 매장과 다른 샵과 틀린 점은 말씀드린, 그냥 저는 적극적입니다. 저는 발 뻗고 자고 싶어요. 에이에스가 안 되면 잠이 안 오는 스타일이라, 어, 내가 기술이 부족한 게 아닌데 에이에스가 안 돼. 어, 그럼 잘 이해를 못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수입원을 두는 거고, 일부러 홍콩 박람회에 들어가서 업체를 다 미팅하고 다시 택시 타서 선전으로 들어가서 선전에서 렌트해서 많은 공장과 광저우에 있는 공장들 다 다니는 이유가, 이왕이면 저희가 누군지 얘기도 해주고 공장 담당들과 만나서 얘기도 나누고 부품을 받아서 현장에서 에이에스를 진행하고 있어요. 그리고 고객님들이 물건 사오시는 것도 꼼꼼하게 시공해드리고 있고요. 지금까지 안드로이드 전문 시공 캡틴홍.